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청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신스킨은 아니에요. 예, 신스킨은 아니고 나온지 좀 됐는데 나름 신스킨인 크라이오스테이시스 스킨 세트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퍼레이터, 불독, 밴달, 클래식, 그리고 이제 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여기서 핵심은 다들 아시겠지만 밴달이랑 오퍼레이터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세트를 샀는데 한 번에 다 리뷰를 하기에는 제 역량 부족인지라 오늘은 일단 여기 있는 밴달을 한번 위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엔 오퍼레이터, 그 다음에 이제 풀세트로 리뷰를 해서 세 개를 한번 달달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시죠.
저들에게 희망이 있긴 할까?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클래식은 이렇게 생긴 느낌이고요. 쏘면은 이런 느낌. 얼었을 때랑 기본이랑은 소리가 다릅니다. 무기 자세히 보기에는 이런 느낌. 시간이 지나면 본인이 알아서 옵니다. 하지만 근데 저는 이제 1라 때 제트면은 고스트를 사버리기 때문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밟아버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let's go!
나 없으면 니네 어쩔 뻔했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샷. 왜? 나.
Go, let's go, let's go! 아유, 좋아. 자, 이제 그럼 밴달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이고요. 무기 자세히 보기에는 요런 느낌. 줌을 땡기면 요런 느낌. 이제 얼었을 땐 이런 소리가 나고요. 요런 소리가 납니다.
바이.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어디 그쪽 사기는 벌써 바닥.
아, 나 오늘 너무 뜨거운데? 괜찮겠어? 가자, 가라. 사면 럴킹이라서 아마 지금 애들이 설 거긴 한데.
스파이크 설치.
A 지점 적 발견. 독극물 제거 완료. A에서 적 발견. 네, 출동. 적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
좋았다. 아니, 제가 사실 밴달을 좀 연습을 좀 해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2연속이었나? 팬텀 리뷰만 해가지고 좀 실력이 그렇게 많이 뽐이 안 나는데, 사실 제가 밴달이 most거든요. 좋죠? 여유 있으니까 좀 사줄게요.
돈이 좀 남는데 필요한 사람?
어이? 요청 안 하네? 또 A야? 지겹다 지겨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굼뜨긴.
아, 아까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번 더 마킹을. 나이스. 챔버 한 건 해주네.
폭탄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지. 나이스. 제가 오퍼랑 불독이랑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왜 안 보여드리냐면은, 아니 제가 오퍼랑 아직 그걸 좀 연습을 해야 돼서 좀 뭐 일단 뭐 보여드리자면은 무기 자세히 보기는 이런 느낌이고요. 줌을 하면 이런 느낌이고 쏘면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좀 많이 뜨겁기 때문에. 오잉? 오, 깜짝아. 근데 갑자기 킬을 못하네. 아, 기다려봐. 집중 좀만 해야겠다. 그러면 조금 더 수비스럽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잠시만.
공수 교대.
이제 여기서는 바로 셰리프 들어주고 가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망치 처음엔 좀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그 몰락한 왕검이랑 사이즈가 비슷해가지고 그런가? 저한테는 좀 친숙하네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야, 안 보여. 아, 왜 계속 위에서 오냐. 자, 한번 밴달 사고 가보겠습니다. 상대도 밴달이거든요. 오퍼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아까부터 레이즈가 오퍼로 재미를 좀 봐가지고 바로 오퍼 떠버리죠. 그럴 줄 알았어.
네 잘못이야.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오픈설이니까 뒤로 빠지자.
맨 날린다.
아, 내 눈! 아, 깜짝아. 지금 또 뭐야?
오잉?
스파이크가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아이, 뭐 서렌이야. 서렌은 아니지. 우리 그러면 한번 미드로 뚫어보자.
여기요.
미드로.
맨 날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바로 잡아버리고.
이런, 우리 완전 똑같잖아.
한 번만 힘내서 이기면 되겠네.
공포를 맞이해라!
뭐 어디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단판 승부전.
내 친구들만 따라가면 돼. 적당히 인도해줄 거야.
떨린다, 떨린다. 와, 야, 아깝다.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내 세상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씨!
10초 남았습니다. 공격팀 승리.
자, 이렇게 크라이오스테이시스 밴달은 들면 우리 팀이 굉장히 잘해주고 우리 팀 한 명 나가버리지만 나도 잘해주고 우리 팀도 잘해주는 그런 마법을 볼 수 있다.
억울하면 또 덤벼 보시든가.
그럼 이상 청남이었습니다.